여러분, 이솝우화에 나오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 아시죠? 주인이 욕심에 눈이 멀어 거위 배를 갈랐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황금알은커녕 거위도 죽고 쪽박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요즘 우리 부모님들이 스스로 자기 배를 가르고 있습니다. 바로 사전증여라는 이름으로요.
어우, 작가님? 오프닝부터 너무 살벌한 거 아니에요? 배를 가르다니요. 자식들 힘드니까 집 장만 보태주고 사업 자금 대주는 건데 그걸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이 선생, 잘 들으세요. 거위가 살아있을 때나 주인이 모이도 주고 털도 빗겨주지, 배 가르고 나면 그냥 백숙감입니다. 부모가 재산을 쥐고 있어야 자식들이 효도라는 모이를 들고 찾아오지, 다 주고 빈털털이 되면 그날로 찬밥 신세, 뒷방 늙은이 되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인생의 쓴소리, 단소리 다 해드리는 김 작가 이 선생의 인생 라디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선생입니다. 작가님 말씀 듣고 보니 주변에 그런 분들 꽤 계세요. 세금 아끼려고 미리 집 명의 넘겨줬다가 며느리 눈치 보며 산다는 분들이요. 오늘 주제가 바로 이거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죽을 때까지 내 돈 꽉 쥐고 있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식한테 치사하다 소리 듣는 게 낫지, 불쌍하다 소리 듣는 건 죽기보다 싫으시죠. 오늘 방송 끝까지 들으시면 내 통장 지키는 법 확실히 배워가실 겁니다.
먼저 대구에 사시는 칠십이 세 최모 할머님의 사연부터 만나볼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 년 전 남편과 사별하고 혼자 된 늙은이입니다. 하나뿐인 아들이 어차피 나중에 물려주실 거 미리 증여해 주시면 상속세도 아끼고 제가 어머니 모시고 살게요라고 하도 사정을 해서 십억짜리 아파트 명의를 넘겨줬습니다. 그런데 명의 넘어가고 딱 육 개월 뒤부터 며느리 태도가 변하더군요. 반찬 투정한다, 냄새난다 눈치를 주더니 결국 지난달에 저를 경기도 외곽에 있는 곰팡이 핀 반지하 월세방으로 내보냈습니다. 아들 놈은 사업이 어려워서 잠시만 계시라더니 전화도 안 받네요. 저 이제 어떡하죠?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십억짜리 아파트를 받고 어머니를 반지하로 내쫓다니요.
이 선생, 이게 뉴스에만 나오는 일 같죠? 제가 상담해보면 열 집 중 세 집은 이런 꼴 당합니다. 자, 여기서 최할머님의 실수가 뭘까요?
아들을 믿은 거? 아니요. 내 노후의 안전장치를 자식의 양심에 맡긴 게 실수입니다.
아니, 그래도 자식인데 어떻게 부모를 버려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효도는 셀프가 아니라 입금 순입니다. 돈이 입금돼야 효도가 나옵니다. 최할머님이 만약 아파트를 안 넘기고 나 죽으면 이거 너 줄게 라고만 하고 가지고 계셨다면 며느리가 매일 아침 문안 인사 오고 아들이 주말마다 고기 사들고 왔을 겁니다. 돈이 권력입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이 법칙은 잔인하지만 유효해요.
그럼 작가님, 불안하니까 변호사 찾아가서 효도 계약서, 효도 각서라도 쓰고 증여하면 괜찮지 않을까요? 재산 받는 대신 부모를 끝까지 부양한다. 뭐 이런 내용으로요.
허허, 이 선생 참 순진하시네. 종이 쪼가리가 밥 먹여줍니까? 자식이 약속 안 지키면 소송 걸어서 재산 돌려받을 수 있다? 맞아요. 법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칠십, 팔십 먹은 노인이 자기 아들 상대로 소송 걸고 법원 왔다 갔다 하고 변호사비 낼 기력이 있으세요? 그 스트레스 때문에 소송하다가 화병으로 먼저 돌아가십니다.
듣고 보니 그렇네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 마음 약해져서 흐지부지 되겠죠?
정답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솔루션은 딱 하나입니다. 유산은 장례식장에서 줘라. 결혼할 때, 집 살 때, 사업할 때 절대 미리 주지 마세요. 정말 급해 보여서 도와주고 싶다면 그냥 빌려주세요. 차용증 쓰고 이자도 받으세요.
에이, 자식한테 이자를 어떻게 받아요? 너무 야박하다.
야박해야 대접받습니다. 부모가 돈을 어렵게 생각해야 자식도 부모 돈을 귀하게 여깁니다. 엄마 돈은 어차피 내 돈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자식은 빨대에 꽂을 생각만 합니다. 그 빨대 부모가 직접 뽑아내야 합니다.
분위기 좀 바꿔볼게요. 이번엔 손주 문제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들 손주만 보면 껌뻑 죽잖아요. 손주 학원비 내주고 비싼 장난감 사주느라 등 꼴리는 분들 많거든요.
제가 제일 한심하게 생각하는 게 그겁니다. 우리 손주 영어 유치원비 내가 대준다. 대학 등록금 내가 냈다. 이거 자랑하지 마세요. 그거 나중에 손주가 알 것 같습니까? 모릅니다. 다 지네 엄마 아빠가 해준 줄 알아요.
맞아요. 애들은 할아버지가 사준 로봇 장난감보다 엄마가 사준 아이스크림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여러분, 손주한테 돈 쓰지 마시고 그 돈으로 본인 입에 소고기 넣으세요. 좋은 옷 사 입으시고 친구분들하고 여행 가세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멋쟁이고 돈 잘 쓰고 활기차야 손주들도 우리 할머니 멋있다 하고 따릅니다. 구질구질하게 아껴서 손주 용돈 줘봤자 할머니한테 냄새나 소리 듣기 딱 좋습니다.
와, 진짜 명언이네요. 내 입에 소고기 넣어라. 저도 오늘부터 손주 장난감 끊고 백화점 가서 제 립스틱 하나 사야겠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아픕니다. 백 세 시대에 재수 없으면 백이십 세까지 산다고 하죠. 십 년, 이십 년을 아파서 누워있을 수도 있습니다. 옛말에 긴 병에 효자 없다고 하죠. 맞는 말입니다. 아무리 착한 자식도 부모 병수발 삼 년 넘어가면 지칩니다. 눈빛이 변해요. 언제 돌아가시나 하게 됩니다.
너무 슬픈 현실이죠. 간병살인이라는 뉴스도 종종 나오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긴 병에 효자는 없어도 긴 병에 두툼한 통장은 있습니다. 내가 아플 때 나를 지켜주는 건 착한 아들이 아니라 간병비를 낼 수 있는 내 돈입니다. 돈이 있으면 시설 좋은 요양병원, 실버타운 가서 대접받으며 지냅니다. 간병인도 웃돈 얹어주면 내 손발처럼 움직여줍니다.
아, 결국 내 존엄을 지키는 것도 돈이네요.
그렇습니다. 자식한테 삼억 주고 나중에 아플 때 병원비 좀 다오 구걸하지 마세요. 며느리 눈치 보느라 서럽습니다. 그 삼억 딱 쥐고 있다가 나 간병 잘해주는 사람한테 이거 다 주고 갈 거다 라고 선포하세요. 그럼 자식들이 서로 똥오줌 받아내겠다고 줄을 설 겁니다. 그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오늘 김 작가님 말씀 듣다 보니 정신이 번쩍 드네요. 일. 사전증여 절대 금지. 이. 효도 계약서보다 내 통장 사수. 삼. 손주 말고 내 입에 소고기. 사. 간병비는 내가 챙겨라.
정리 잘해주셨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자식 농사 망쳤다 한탄하지 마세요. 자식은 농사의 대상이 아닙니다. 다 키워 내보냈으면 끝입니다. 이제 남은 인생은 온전히 나를 위해 쓰세요. 내가 행복하고 내가 풍족해야 자식한테도 짐이 안 되는 겁니다. 이기적인 부모가 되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가장 지혜로운 부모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밤은 자식 걱정, 돈 걱정 내려놓으시고 내 돈은 내가 다 쓰고 죽겠다 라는 다짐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인생 라디오 이 선생이었습니다.
김 작가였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 그리고 오래 사십시오.